매력적인 드라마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가 다가왔습니다. 시청자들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화면 앞에 앉아 동완과 윤아의 러브스토리 결말을 지켜보았습니다. 과연 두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마지막 순간 동완은 용기를 내어 윤아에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합니다. 그는 뜨거운 마음을 담아 윤아, 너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여자야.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불가능한가요? 라고 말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고백에 윤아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동완의 진지한 눈빛을 바라보는 윤아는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오빠 미안해요. 저도 어쩔 수 없어요 라고 답변합니다. 다음 화 티저에서 암시되는 불안한 상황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설레게 합니다. 윤아의 답변을 들은 동완은 믿을 수 없는 듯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봅니다. 그는 맞아 오빠, 우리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있으며 그것을 해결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우리의 관계를 위해라고 말하며 혼란스러움을 표현합니다. 신랑 수업 마지막 회는 동완과 윤아의 관계에 큰 변곡점을 맞이합니다. 과연 두 사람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음 화를 기다리는 시청자들의 설렘과 기대감은 더욱 커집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프로젝트를 해칠 수 없다고 라며 가슴 아픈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는 때때로 삶이 실제 로맨스 영화처럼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마음이 아프고 실망합니다. 하지만 그는 윤아가 대인관계에서 커리어를 쌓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고 아쉬운 눈빛으로 그녀를 응원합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기대했던 포옹이나 마지막 키스는 없었지만 손의 가벼운 터치와 마지막 시선으로 두 사람 사이의 깊은 이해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속편 티저가 나올 때까지 동완과 윤아의 러브스토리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계속 조정되고 변형될 예정입니다. 티저 영상은 두 사람이 예상치 못한 도전과 어려움을 직면하면서 역설적인 장면 사이에서 빠르게 전환됩니다.